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 257장 찬양으로 귀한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257장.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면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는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258장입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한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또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귀권세 한없이 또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3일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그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그 찬송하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아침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인도와 그 사랑 속에 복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그 은혜의 손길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하는 복된 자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우리 43절부터 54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님께서 그 길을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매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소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나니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가나 혼인잔치와 또 이어서 두 번째 이 가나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놀라운 표적, 이 표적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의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눈에 보이는 표적을 봐야 병이 고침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봐야 믿느냐. 참 예수님은 안타까움으로 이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신앙생활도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야 그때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아들이 좋은 학교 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기도했는데 좋은 아들이 좋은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우리는 눈에 보이는 표적이 있어야 그걸 믿습니다. 병을 고쳐주세요. 병 고침을 받았다. 그래야 되는 거죠. 병 고침을 안 받으면 어떻게 돼요? 믿음이 안 믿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병을 고쳐주더라도 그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맞도록 하나님이 인도하는 거죠. 나아만에게 7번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어라. 아니, 이 나아만은 이 선지자가 나와서 자기한테 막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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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안수기도 하고 막 신비한 역사를 해서 병을 고쳐줄 줄 알았는데 그냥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래요. 아니, 요단강은 뭐 이것보다 더 좋은 자기 아람 지역에 가면 더 큰 강, 깨끗한 강이 있는데 여기 조그마한 강, 맑지도 않은 이 강에서 몸을 씻으면 낫는다고? 강을 보니까 시원찮아요. 그래서 돌아가려고 했죠. 그렇지만 그의 종들이 아니, 이보다 더 큰 일을 시킨다고 해도 순종하지 않을 이유가 있느냐. 가만히 생각하니까 나아만이 그래, 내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분이 선지자가 말했다면 그 말을 믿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요단강에 들어가서 7번, 한 번 하나님이 한 번만에 그냥 낫게 해줄 수 있는데 7번, 그래서 7번을 들어갔더니 그제서 나선 것입니다. 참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들은 믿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 믿음이 없었느냐? 눈에 보이는 표적이 수도 없이 많았는데 그때만 믿은 것입니다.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를 건널 때, 야, 하나님 홍해를 갈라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물이 떨어져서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마라에 도착했더니 쓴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원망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마라의 쓴물을 달게 해주십니다. 그들은 또 갑니다. 근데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또 그들은 원망 불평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십니다. 광야의 삶에 늘 원망 불평, 원망 불평. 오늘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이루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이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금방금방 눈에 보이는 것만 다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배고픕니다. 하나님이 밥을 주셔. 목마릅니다. 먹을 걸 주셔. 오늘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복을 받아야 하나님을 섬기는. 복을 안 받으면 어떻게 되나? 그럼 교회를 떠나는 거죠. 신앙생활이 아닌 거죠. 우리 하나님을 믿는 것과 우상 숭배들은 다른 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도 신을 믿습니다. 그들도 신을 믿지 않겠어요? 무당이나 점쟁이에게 왜 가겠습니까? 신이라고 믿으니까 신이 그들의 병을 고쳐주고 그들의 앞길을 열어준다고 믿으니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반드시 눈에 보이는 게 있어야 돼요. 눈에 보여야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신을 가진 인간은 눈에 보이는 일이 있으면 그거 믿죠. 눈에 보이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 금방금방 그렇게 기도하면 이루어지는 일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 세상에는 그냥 금방 일어나지 않는 시간이 걸리는 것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배워도 마찬가지예요. 더하기 빼기만 알고 세상을 뛰어나가서 그렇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더하기 빼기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없는, 곱하기도 알아야 됩니다. 분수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인수분해도 알아야 됩니다. 또 나중에 과학 공부를 하려면 미분, 적분 같은 복잡한 수학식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컴퓨터도 만들고 핸드폰도 만들고 로켓도 만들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더하기 빼기만 알면 그냥 뭐 돈을 주고받는 정도는 하겠지요. 그러나 그 외에 이 복잡한 기계를 만들고 이 자연 만물의 놀라운 법칙과 원리들을 이용해서 엄청난 과학을 만들려면 그것만 알아가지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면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뜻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땅에 가자. 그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가는데 광야를 거쳐야 되고 홍해를 건너야 되고 메마른 땅을 지나서 그들이 시내산에 도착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 속에 이루어지는 거룩한 백성을 세우려고 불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말씀 앞에 준비되어진 그런 사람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표적만 보고 간다면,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 가데스 바네아에서 자, 이 땅을 차지하라. 가보니까 거인들이 있고 산은 높고 도저히 이길 수가 없고 못 올라가겠다. 하나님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서 데리고 왔느냐. 하나님은 지금까지 너희들이 어떻게 왔느냐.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와 기적으로 오지 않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가. 근데 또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실망하고 낙심하느냐. 이제 너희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다. 자, 오늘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이 가버나움의 왕의 신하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너희는 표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는다. 아닙니다. 이 왕의 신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주여 내려오소서. 그러자 이 신하의 믿음을 보시고 내 아들이 나섰다. 그러자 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렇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분은 구원자이시다. 그분의 능력은 한이 없으시다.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지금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들이 병이 나선 건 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믿고 그대로 갑니다. 가다가 종을 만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되느냐? 아들이 나섰습니다. 뭐라고? 언제 나섰느냐? 어제 저녁 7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그래.
예수님의 말씀하신 그 시간에 멀리 떨어져 있던 아들의 병이 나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그때부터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겠다고 말씀하실 때 그대로 믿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근데 그대로 아직도 자녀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믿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마침내 정말 영광스럽게도 하나님이 이 이삭을 준 것입니다. 그때까지 아브라함은 이 놀라운 믿음의 사람으로 준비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려는 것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로 세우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표적만 따라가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말씀 앞에 살아가는 진짜 친백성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믿고 가는 것입니다. 가는데 말씀하실 때 이미 나선 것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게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렸을 뿐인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 그 말씀을 믿는 자는 일을 이룰 것입니다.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은 말씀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놀라워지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그럼 이 엄청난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받고 살아갑니다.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주시면 아멘, 아멘. 지금 하나님은 금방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이 말씀들을 이루십니다. 때가 이르면, 준비가 되면 하나님은 온전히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아멘입니다. 이럴 때 우리의 삶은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주여 나로 말미암아 말씀을 믿고, 아니 그 말씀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리를 사랑하심과 우리를 향하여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심과, 그분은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축복의 땅을 밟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나아가 이 놀라운 역사들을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기적이 당장 있어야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갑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엄청난 세계까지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역사는 실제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복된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